좋아요. 땅딱정벌레는 어떻게 작동하나요? 이 딱정벌레들은 사바나, 맹그로브, 벚꽃, 고대 타이가, 맹그로브 습지, 벚꽃 숲 같은 생물 군계에 나타납니다. 기본적으로 두 가지 변형이 있는데 하나는 긴 뿔이 있는 것, 여기 있는 이것과 다른 하나는 없는 것입니다. 길들이려면 기본적으로 벌집으로 길들이면 돼요. 알겠죠? 벌집으로 길들입니다. 이걸 가져가 볼게요. 저기 있네요. 저기 있어요. 보세요. 이 어떻게 다가오는지 알겠죠? 이렇게 길들입니다. 보시다시피 이제 좀 더 길들여졌고 이제 우리가 할 일은 원철을 가져와서 먹이는 거예요. 보시다시피 저 우정지수라고 할까요? 점점 올라가고 있어요. 알겠죠? 제가 보기에는 번식도 가능한 것 같고 땅딱정벌레 유충을 받았는데 이걸 땅에 심어서 자라게 할 수 있어요. 알겠죠? 자, 여기 있던 친구가 좀 최대치에 도달하고 있었네요. 여기 있어. 바가 가득 차도록 조금 더 넣어. 이 분홍색 바가 조심해. 검은 반짝이는 딱정벌레야. 안녕. 이제 정신을 놓은 것 같네. 그치? 이걸 주면 이론적으로 금속 딱정벌레가 된다고. 알겠죠? 이론적으로는. 기본적으로 말벌 딱정벌레는 적을 위로 던지고 턱딱정벌레는 적을 앞으로 밀어내는 역할을 해요. 한동안 쓰다듬어 줬더니 딱정벌레 갑옷 조각을 줬어. 알겠지? 계속 쓰다듬으면 또 줄지 모르겠는데 딱정벌레 갑옷 조각을 하나 떨어뜨렸어요. 이게 뭔지. 아, 봐봐. 또 떨어뜨렸어. 알겠지? 이 딱정벌레 갑옷 조각으로 딱정벌레 보석과 절지동물 업그레이드 템플릿을 만들 수 있어요. 이걸로 플레이어를 위한 최고 등급 갑옷인 딱정벌레 갑옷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이게 전부입니다.